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 프로토스 어피치 진영이에요. 김도현 선수. 어피치가 나날이 좀 발전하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서 이번 경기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컴퓨터한테 졌지만 또 컴퓨터한테 승리를 가져가면서 많이 상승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테란님의 진영입니다. 테란 노란색이죠. 노란색 7시 테란. 성함이 류상효님, 상효님 진영이에요. 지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티니 롯데리아가 좋아요, 맥도날드가 좋아요, 버거킹이 좋아요. 저도 햄버거 먹고 싶네요 이러시네요. <laughs> 저는 버거 맛을 잘 몰라요. 그냥 저는 그냥 버거면은 맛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남들은 막 롯데리아는 별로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뭐 거기서 거긴 것 같습니다. 롯데리아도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입맛이 되게 싸구려라 그런지. 예. 롯데리아도 맛있고 모두 맛있고, 예. 다 먹어봤고 뭐 맘스터치도 먹어보고 뭐 맥도날드도 먹어 버거킹도 먹어봤는데 그냥 버거가 뭐 버거지 뭐, 그죠? <laughs> 자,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가스러시를 들어갔거든요. 지금 어피치가. 자, 프로토스 어피치가 지금 가스러시를 들어갔는데 이게 앞마당 멀티까지 못하게 가스러시 취소하고 앞마당 멀티 못하게 만들어줬는데 테란부 빌드 많이 꼬였죠? 이러면서 프로토스는 콤보 플레이로 zealot을 보내야 되는데 아, zealot을 안 보내고 있다라는 거 좀 아픕니다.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가 진리라고요? 아, 배고프다 씨. 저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맛있죠? 맛있습니다. 맛있는 것 같아요. 오! 이야, 이거 재밌는데요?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자, 테란님께서 이제 가스러시를 당했던 게 분했던지 일단 3barracks 아카데미까지 올려주면서 공격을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군대리아가 꿀맛이라고요? <laughs> 아니, 군대리아는 나는 군대리아 렉이 좀 있네. 군대리아 생각해보면은 되게 맛있게 먹었어. 되게 맛있게 먹었어. 그러니까 막 햄버거 패티에서 햄버거를 먹는 게 맛있는 게 아니라 나는 그 빵에 잼을 발라가지고 그 위에 우유를 부어가지고 이제 전문용어로 군 퐁듀라고 하는데 그렇게 이제 숟가락으로 쪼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아, 그거 먹고 싶네.
그거 먹고 싶다, 그치? 맛있는데. 이건 뭐죠? 아, 패티만 먹는 분이 있어요? 아, 진짜 그죠? 뭐 다양한 분이 굉장히 많아요. 패티만 따로 먹는 분도 있고, 그죠? 예. 막 이상하게 먹는 분들 많아요. 막 패티에 잼 발라 먹는 분들도 있고 <laughs> 되게 신기한 분들 많아요. 되게 취향이 다 독특해가지고, 그죠? 되게 별의별 사람이 있다 보니까네. 오, 나갑니다. 메딕 끌고, 자, 나가는데 3배럭 대 3게이트거든요. 근데 3배럭이 좀 빨라가지고 이게, 야, 이거 봐야 되는데 이거 좀 큰일 났어요 지금. 테란 나갑니다. 테란 나갑니다. 아, 햄버거 먹고 싶다. 씨, 여러분들 햄버거 얘기하니까 햄버거 먹고 싶잖아요. 내가 먼저 얘기했나? 어쨌든 자, 병력 찍고 있는데 지금 어피치 위기거든요. 지금 여기다 벙커라인 또 지어지면서 압박을 들어가는 거라서 좀 위기입니다. 굉장히 안 좋아요. 자, 이러면서 뭐 templar tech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병력으로 막아야 되는데 probe까지 나와서 커버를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자, 스팀팩 됐거든요. 안 됐네요. 죄송합니다. 스팀팩 없어요. 막을 수 있는데 그러면은 메딕 점사? Probe 나와야죠. Probe 나와야죠. Probe 나와야죠. Probe 나와야죠. 근데 지금 마린도 되게 이상하게 싸우는데, probe 나와야죠. Probe 나오고 있고, probe로 비비면은, 비빔면! 아, 비빔면도 먹고 싶네. 맛있어요. 아, 잘 막았어요. 맛있는 게 아니라. 막았는데요? <laughs> 막고, 이 게이트 병력으로 빈집 러시. 야, 이거 좋은데? 여기다 캐논을 짓고요. 그죠? 캐논을 짓고, 2번 한 번만 더 버티면 될 것 같은데, 3 dragoon이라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올라왔고요. 스팀팩! 스팀팩 써야죠. 스팀팩 써야죠. 스팀팩 왜 안 써요? 스팀팩! 자, 들어가면서 메딕 커버하면서 들어가는데, 들어가면 죽어요! Probe 커버! 자, 이것만 뚫어내면 됩니다. 테란분 이것만 뚫어내면 되고, 어피치는 이것만 막으면 돼요. Probe 엄청 세요. 자, 그러면서 어피치 병력 모으고 있습니다. 병력 좋아요. 이거 빈집 러시 들어가면 되거든요, 지금. 자, 팬티가 아니고 패티요, 패티. 자, 상원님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거 들어가야죠? 자, 지금 이거 들어갈 만 하거든요. 어피치 지금 상대방 본진으로. 아니면은 다크라도 가던가. 야, 둘 다 참 애매해요. 그죠? 테란은 공격하려다가 막혀서 벙커 짓고 수비하고 있고, 프로토스는 지금 수비하다가 공격하려고 하는데 언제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방황하고 있고. 자, 이게 근데 중요한 거는 프로토스가 테크 트리를 올리고 있는 게 아니라서 테란도 이 병력만 막으면은 또 할만하거든요. 근데 이 병력을 어떻게 커버하는지가 중요한데, 벙커가 있긴 한데 반응이 중요할 것 같아요. 반응.
자, 갑니다. 어피치. 아, 가야죠. 이걸 가야 됩니다. 이거 D가 없어요. 아, 테란도 좀 벙커 지었으면 네, 들어가서 그렇죠. 네, 수비할 준비를 해야 되겠고, 이제 탱크가 나오거든요. 탱크 찍을 수 있는 상황이고, 아, 아니네요. 네, barrack을 늘리네요. barrack을 늘린다. 아, 낙타차트님 별풍선 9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야, 둘 다 정말 애매하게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할 말이 없는데, 이 zealot 병력들이 좀 활용이 됐으면 좋겠는데 지금 리버까지 기다립니까? 혹시 어피치 리버 갑니까? 리버냐 뭐냐? 리버입니까? 이티 암테란 수준이라고? 너무하잖아? 자, 아, 다 깨부신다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리버입니다. 리버까지 기다리겠다. 프로토스도 참고 있어요. 정말 꾹 참고 있어요. 나 가고 싶지만, 자, 갑니까 그냥? 이거 봐야죠. 이거 봐야죠. 이거 봐야죠. 이거 봐야죠. 근데 많아요. 아, 병력 많아요. 근데 테란도 공격? 이거 엇갈렸어요? 테란이 만약 여기서, 자, 엘리전 나올 수도 있겠는데, 캐논 너무 세요. 캐논 너무 세요. 돌아갑니다! 테란 병력을 뭘로 막죠? 자, 지금 파이어배 찍어야 되는데 마린 찍고 있고, 아, 테란 들어온 병력 뒤에 마린 2개예요. 이거 막히죠? 자, 테란 SCV 나오면서 이거 막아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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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뽑으면서 막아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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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든 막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데 파이어 뽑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아, 테란분이 과감히 공격을 선택했지만 그게 오히려 독이 돼버렸고, 엇갈리면서 어피치가 이걸 이깁니까? 자, 들어왔고요. 병력들이 막을 만한 힘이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본진 SCV 많이 바닥났고, 아, 그러면서 리버를 또 뽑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졌어요. 제재. 어피치 요즘 따라 너무 잘합니다. 어피치. 물론 뭐 초보 기준에서 잘한다는 거죠. 그래도 많이 발전했다. 어피치 잘하네요. 그래서 김도현 선수 승리를 가져갑니다.